자, 일 번부터 보면, 자, 도함수가요. 도함수가 모든 x에서 일보다 크다고 했습니다. 자, 우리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해도 증가함수인데, 자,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 당연히 증가함수겠죠? 자, 일단 기역은 맞고요. 자, 그 다음 이 번. 자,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f-a가 영이면 여기서 반드시 극값을 갖는다. 값이면 f-x가 영이지. 자, 이 반대는 어, 틀립니다. 일단 답은 이 번이고요. 자, 왜냐면 뭐 그래프로 설명을 드리면, 자, 요런 그래프도 있을 거고요. 예를 들어서 반례를, 반례를 들어볼게요. 자, 요점 변곡점이죠. 요점 기울기 여기를 a라고 하면 f-a는 영인데 여기는 극, 극대점도 아니고 극소점도 아니죠. 즉 변곡점입니다. 자, 그리고요. 또 다른 반례 하나를 들면 어, 자, y는 일인 그래프 들겠습니다. 자, y는 일인 그래프 어떻게 그리죠? y는 일인 그래프 일 찍고 이렇게 되겠죠? 자, 얘는 자, 미분했을 때는 무조건 영이죠. 자, 영이지만 얘는 극값이 존재 안 하죠. 함수 자체가요. 자, 그래서 뭐 반례 더 있지만 이 두 가지만 들어도 이게 아닌 거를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삼 번 미분 가능하면 반드시 연속함수자. 삼 번에서 좀 하면은, 자, 우리 아름다운 연극이라고 해갖고 미연극 이렇게 외워주시랬죠. 미연극. 자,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고요. 연속이면 극한값을 갖습니다. 자, 그래서 미분 가능하면 반드시 연속이다. 그래서 삼 번도 맞는 말입니다. 자, 근데 이거 요 역수는 틀리죠? 자, 극한이 가능하다고 해서 연속이다. 틀립니다. 자, 극한이 존재하기 위해서 연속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겠죠. 왜냐면 뭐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해도 빵꾸가 여기 뚫렸으면 연속이 아니죠. 자, 그리고 연속이라고 해서 미분이다. 이것도 아닙니다. 특히 이런 빼주기들, 여기 연속인데 미분 불가능하죠. 자, 그래서 삼 번도, 하여튼 삼 번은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번에 대한 역이죠. 이게 맞습니다. 자, 극값을 가지면 이제 이게 f-a가 영이지 이 번처럼 반대 방향은 틀리겠죠. 자, 이 번하고 사 번 비교해서 잘 숙지해 주세요. 이상입니다.